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의 신학자이자 목사였습니다. 이 본회퍼 목사님은 나치와 히틀러라는 악에 대항해서 싸우셨던 이 투사이기도 하셨죠. 그가 그런 와중에서 체포되어 감옥에 있을 때 쓴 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를 쓴 후에 사 개월 후에 처형당하죠. 이 차 세계대전이 종전을 한 달 남겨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이는 서른아홉, 아주 안타까운 나이에 이 본회퍼 목사님이 돌아가십니다. 새해 첫 주일에 이 시의 일부를 읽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새해 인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다른 부분을 인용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이 세상에서 기쁨과 빛나는 햇빛을 주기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저희는 지나간 일들을 회상하며 저희의 생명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어둠을 밝히신 촛불은 오늘도 밝고 따뜻하게 타오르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다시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압니다. 당신의 빛이 밤을 비추고 있음을. 이 수용소에 갇혀 있으면서 어떻게 이런 시를 쓸 수 있었을까요? 암울한 시대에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어떻게 이런 희망을 노래할 수 있을까요? 죽음을 앞둔 사람이 어떻게 이런 믿음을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교회력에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육 장의 말씀입니다. 보통 이사야 소명장이라고 하죠. 이 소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사야가 어떻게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는지 잘 보여줍니다. 이사야는 유다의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성전에서 높은 보좌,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곳에서 일종의 천사인 스랍들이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자신이 가겠다고 응답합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그 이사야가 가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며 파멸의 길로 가는 사람들에게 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이사야는 하나님이 남겨주신 거룩한 시를 보게 될 겁니다. 이사야는 오늘 하나님만 만난 것이 아니라 스랍들을 보았습니다. 우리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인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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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아멘. 여기서 등장하는 스랍은 이 지상에서 볼 수 없는 천상의 존재입니다. 일종의 천사라고 할 수가 있지요. 그들의 임무는 주로 하나님을 옆에서 섬기는 일입니다. 동시에 스랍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가지 내용이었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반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찬양합니다. 이 세 번 반복했다는 말은 하나님은 그만큼 지극히 최고로 거룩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룩이 무엇입니까? 우선 거룩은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윤리적 거룩을 뜻하지 않아요. 우리가 거룩한, 거룩, 우리가 보통 성인이라고 불리는 이 거룩한 사람들은 이런, 어, 어떤 사람들입니까? 뭐 가령 테레사 수녀 같은 분을 우리가 거룩하다고 말하죠. 이타적인 사랑을 베풀고 다른 이들을 헌신적으로 돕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이들은 거룩하고 존귀한 자들이죠. 그러나 그들 역시 우리와 똑같은 인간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서 특히 하나님을 거룩하다고 할 때 이런 윤리적 거룩을 말하지 않습니다. 거룩은 우리와 완전히 다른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이 존재 자체가 질적으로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용어로 낯선 존재, 절대 타자라고도 합니다. 빛과 어두움처럼 서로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곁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둠이 빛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어둠은 사라집니다. 그렇게 인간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되면은 인간은 소멸해버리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거룩하다고 할 때 마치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면 영광이라는 개념은 이 거룩과는 조금은 다릅니다. 뭐냐면 이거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개념이 바로 영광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보통 영광이라고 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는 많은 분들이 성화에서 본 것이 생각날 겁니다. 성화에서 보면은 우리 성인들 뒤에 이 커다란 원이 그려져 있죠. 커다란 빛이 있습니다. 성화를 보면 예수님이나 하나님 뒤에 그런 동그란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 그림 장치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영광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나누겠는데, 이 본래 영광이라는 단어는, 히브리 단어는 무겁다, 중대하다, 그리고 풍부하다, 때로는 재물이 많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같이 쓰이게 되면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미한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리고 나아가서 많은 경우에서 영광은 하나님이 당신을 드러낸다, 그리고 하나님 당신을 나타낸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종종 영광을 빛으로 또는 지진이나 연기 등으로 묘사합니다. 하나님이 나타날 때, 하나님이 임재할 때 성경에는 빛이라든지 지진, 연기, 구름 등이 등장을 해요. 오늘 본문 사 절에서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고 성전의 연기가 충만하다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것은 스랍들의 찬양이 그만큼 웅장했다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임, 하나님이 임재하시면서 그분의 영광이 이렇게 드러나는 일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는 뜻이에요. 요즘에도 가끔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라고 하면서 부흥회 중에 연기가 나고 빛이 번쩍이는 사진과 동영상을 보여주는 이들이 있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영광일까요? 심지어는 이 예배 중에 금가루가 뿌려졌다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죠. 근데 여러분, 이런 말에는 정말 조심하고 경계해야 됩니다. 사실은 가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데 미혹되면 안 돼요. 단순히 말이 안 되고 합리적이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사실 그런 의미라면 성경도 말이 안 되죠. 오늘 본문도 그 소위 합리성에 비춰보면은 너무 비합리적이지 않습니까? 또 저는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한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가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임재의 증거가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것이 구름이나 빛이나 금가루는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럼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진동이나 연기 그리고 영광은 무엇입니까? 이사야 예언자는 분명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근데 그 경험은 이 형언할 수 없는 그런 것이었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완전히 다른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하는 것은 우리 인간 언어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는 조상들이 표현했던 대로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의 경험을 묘사한 거죠. 더욱이 하나님을 만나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면 먼저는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죄인이 아닙니까? 죄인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찌 떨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사야도 그렇습니다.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죄인이 하나님을 만났으니 나는 죽게 되었구나 라는 얘기예요. 신약에서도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합니까? 자기가 죄인이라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집회 중에 구름을 보고 빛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이라 하면서 우리가 환호성을 지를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여러분과 여러분 모두가 이 예배당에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절실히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두렵고 떨리는 일이기는 하지만 그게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그때 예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믿어 요, 죄를 용서받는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는 내가 죄인인지 잘 몰라요. 거기서 거기고 때로는 내가 더 나아 보이거든요. 내가 저 사람보다는 좀 낫잖아. 야, 내가 쟤에 비하면 나는 천사야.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면 나는 도저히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게 되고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삼 절에서 스랍들은 이렇게 찬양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서 드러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거기서 온 땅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온 땅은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 뭐 먼저는 온 우주를 말하는 거겠죠. 자연 전체를 가리킵니다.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시인이 하늘을 보니, 창조 세계를 보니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경험한 겁니다. 어떤 초자연 현상, 현, 초자연적 현상이 아니라 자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죠. 그러면서 감탄이 절로 나오는 거예요. 아름다움과 경이로움의 찬사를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너무 놀라워 놀라워 매혹될 뿐입니다.
그런데 이 온 땅은 자연 만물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인간에게도 해당합니다. 인간이 모인 사회, 그리고 인간이 걸어온 역사, 즉 우리 인간이 누리는 모든 일상이 바로 온 땅입니다. 우리 가정과 직장, 그리고 우리 마을도 온 땅에 속합니다. 근데 정말 인간이 속한 모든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우리 사회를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드러나고 있습니까? 가령 좀 미안하지만 국회의원들이 모여있는 국회의사당에 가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나요? 아니, 어떻게 그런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찾습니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그럼 우리 눈을 좀 세계로 돌려보면 어떻습니까? 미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까요? 아니, 미국이야말로 소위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졌다고 하는 그 나라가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 미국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기독교가 시작한 유럽과 그리고 영국 같은 곳은 좀 낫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은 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그곳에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내 삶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나요? 여러분, 저를 보시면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십니까? 아무도 아멘 안 하시지만 <laughs> 맞아요. 여러분이나 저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저도 제 자신을 보면 부끄러운 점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나와 같은 자에게 있겠는가 하는 탄식이 절로 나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스랍의 찬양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다고 말입니다. 우리 삶과 사회 속에서, 역사에서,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말을 좀 더 세밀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난다는 뜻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또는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난다는 말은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겁니다. 눈, 코, 입을 가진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이 일을 보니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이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은 또 죄송하지만 영털이 같은 이 몇몇의 국회의원들, 그쵸? 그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지르는데 그 일을 보면서 아니 저 일을 하나님 하신다 라고 믿으라는 말은 결코 아니에요. 히틀러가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유대인만 육백만 명을 학살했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죠. 어떻게 하나님이 그런 죄를 저지르겠어요? 말도 안 되죠. 그럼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인간들의 거짓과 탐욕, 폭력이 난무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묵묵히 당신의 일을 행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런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의미입니다. 인간이 악을 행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임을 깨닫는 거죠. 하나님의 이러한 오면 섭리를 깨닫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암울한 현실에서도 소망을 갖게 되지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모든 나무가 베어지는 가운데서 거룩한 씨를 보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먼저 우리가 팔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너무 유명하고 멋있는 말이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그러자 이사야가 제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저를 보내주십시오. 근데 하나님은 그 이사야를 콕 집어서 네가 가라 그런 말씀하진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누가를 보낼까 할 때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어쨌든 오늘 이 말씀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사야가 어디로 보냄을 받았는가입니다. 어디로 보냄을 받았습니까? 바로 자기 백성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내졌어요. 근데 이들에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그들은 알아듣지 못해요. 그들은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죄에서 돌이키지 않습니다. 결국 그 땅은 황폐하게 되고 백성은 전쟁에서 패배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온 국토는 만신창이가 되고 폐허가 됩니다. 아니, 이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보냄을 받은 곳은 바로 이런 곳이에요. 힘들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열매가 없는 곳일 수 있습니다. 때로 죄악과 불의와 탐욕과 다툼과 욕망이 주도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바로 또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곳이에요. 우리 가정, 직장, 우리 마을, 사회이고 우리 역사이고 우리 일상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아멘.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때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였습니다. 웃시야 왕은 유다에서 비교적 선한 왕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그가 유다를 다스릴 때 개혁의 아이콘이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되살아났을 뿐만 아니라 유다는 다윗과 솔로몬이 치세하던 시기에 그런 국력, 영토 등을 회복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예언자로 활동하던 이사야, 그 젊은 이사야에게는 초기에 웃시야 왕에게 기대를 걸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 이 사람이야말로 하나님만을 경배하면서 하나님을 올바른 길로 이끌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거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웃시야 왕은 중간에 교만해져요. 그리고 교만해져서 한센병에 걸리고 결국 죽게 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이사야 앞에 나타나십니다. 높이 들린 보좌 앞에 앉으신 주님을 뵙습니다. 보좌란 왕이 앉는 자리죠. 높이 들린 보좌란 가장 높이 있는 보좌로 세상에 어떤 왕도 앉을 수 없는 존귀한 자리입니다. 그곳에 앉은 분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분은 최고의 통치자이십니다. 인간 왕은 죽고 사라졌지, 사라졌지만 진정한 왕이시고 그리고 인류의 성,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인간 웃시야는 백성들에게 잘 먹고 잘 살게 했지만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아니었어요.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만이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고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웃시야 왕이 죽었을 때 비로소 이사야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백성의 시선은 또 다른 인간 왕을 향했겠지만 이사야는 그 시선을 하나님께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살펴보았듯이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죠. 그리고 완악하고 죄악 가운데 있는 자기 백성에게 보냄을 받습니다. 그들은 곧 멸망당하고 황폐하게 될 것이라 선포해야 돼요. 그런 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말입니까? 심판과 파멸을 외치는 예언자가 어떻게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 완악한 백성 사이에서, 죄악된 백성 사이에서도 일하고 계셨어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십분의 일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 모든 나무가 베어지고 불에 탑니다. 간신히 그루터기는 남지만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거룩한 씨를 예비하셨어요. 새로운 생명이 움트는 씨앗, 황폐해진 땅에 심겨지고 새로운 싹을, 싹을 낼 씨앗을 하나님이 준비하셨습니다. 예언자는 보냄을 받은 바로 그곳에서 바로 이 거룩한 씨앗을 보고 희망을 품습니다. 그가 보냄을 받은 곳에서 곳은 불에 타고 황폐해졌지만 섭리를 그 땅에서 거룩한 씨를 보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일을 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온 땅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이 현실에서 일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이 사회와 역사, 우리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으십니까? 이 암울한 시대, 거짓과 탐욕, 죄악이 난무하는 이 세대에도 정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남겨두고 심으신 거룩한 씨앗을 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일상과 사회와 역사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는 거예요. 그 영광을 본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 영광을 본 사람은 어두운 세상에 그저 순응하지 않고 본회퍼 목사님처럼 불의와 싸울 수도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보냄을 받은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가 보냄을 받은 일상, 사회와 역사, 그곳에서 하나님 하시는 일에 참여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경험하고 그 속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소망을 갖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